아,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죠. 옛날에 비해서 많이 올라왔어요. 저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이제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 찍어주고 나서 이제 만 육천 원인데, 자, 이 제주반도체를 현재 매매하시는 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거 아세요? 온디바이스? 온디바이스 혹시 아시는 분? 온디바이스 아시는 분 손이라고 댓글로 달아두세요. 제주 반도체를 투자하는데 이 온디바이스가 뭔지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이거 알고 투자하셔야죠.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지피티가 질문 하나 할게요. 온디바이스일까요? 아닐까요? 지피티가 온디바이스다. 일 번. 아니다. 이 번. 아, 일 번이 압도적으로 맞네요. 네, 지피티는 온디바이스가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 온디바이스가 아니에요. 어떻게 지피티가 온디바이스예요? 아, 네, 정말. 이 온디바이스가 뭐냐면 자체 연산 시스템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지피티를 비롯해서 대부분 어, 우리가 쓰고 있는 것들은 전부 뭐냐면 클라우드 기능이에요. 서버가 있고 그 안에서 연산을 해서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하면 렉이 걸리는 이유가 얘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도 아니죠. 지브리 사진 막 만들었잖아요. 그거 어떻게 바로 안 됐잖아요. 삼십 분, 사십 분 걸리잖아요. 그 이유가 이 자체 클라우드 서버에 갔다가 질문 받고 거기서 만들어서 보내주니까 늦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지피티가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면 자체적으로 얘가 생각하고 답변을 줘. 이게 온디바이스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온디바이스를 사용하다 보면은 우리가 머리도 많이 쓰다 보면은 뇌가 좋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죠. 얘네들이 뭘 많이 잡아먹겠어요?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겠죠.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수혜를 받는 게 뭐예요? 제주 반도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주 반도체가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다. 월봉도 보시면은 어때요? 차트가 깔끔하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솔직히 매매하기 좋죠. 그냥 딱 에프엠으로 움직이잖아요. 정확히 뭐 N자 파동이잖아요. N자 파동인데 지금 왜 안 올라요? 지금 수렴자리잖아요. 전고점 수렴자리. 잘 안 보이시죠? 확대해 드릴게요. 저는 이게 제가 하나 에이치티에스로만 보니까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본다는 걸 깜빡했어. 너무 죄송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밑줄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자리 어때요? 딱 전고점 횡보 자리잖아요. 보이세요? 여기? 예. 아, 너 왜 이렇게 안 쳐지니?
전고점 횡보 자리잖아요. 지금 자리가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지금 뭐 받고 있어요? 지지대 위에요. 지지대 위. 예, 지금 지지대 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돼요? 주가가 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어디까지 올라가냐? 저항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죠. 이만 이천 원까지. 근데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니까 아, 그럼 삼만 팔천 원 어떡합니까, 선생님? 뭘 어떻게 해요? 물 타셔야죠. 뭐 삼만 팔천 원 다시 안 옵니까? 그건 그때 가서 봐야죠. 자, 여러분들. 자, 여기 왔을 때 제가 질문해 볼게요. 팔천 원에 내가 샀어. 팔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까지 존버 탔다. 손. 없잖아요. 보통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그냥 만 오천 원 자르잖아요. 뭔 말이냐면 이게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보통 여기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냥 자르고 나오죠. 많이 올라가요. 여기서 자르고 나오죠. 여기 누가 여기까지 올라가요? 팔고 다시 다시 잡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 온다는 게 아니라 주가가 추세 흘러가고 나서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올라가고 있어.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어. 예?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갑자기 중국이 대만 침공한대. 그러면 제주반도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그냥 상한가 가는 거예요, 바로. 농담이 아니라. 지금 그래가지고 어저께 뉴스 보신지 모르겠지만 트럼프가 얘기했잖아요. 너희 푸틴이랑 어? 시진핑 니네 대만 치면 베이징 폭격하겠다고 얘기해버렸잖아요. 지금 심각해요. 시진핑이 자기 권력이 자리가 불안해지면서 얘가 자꾸 대만 침공하려고 해요. 왜냐면 자기도 치적이 필요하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에 적극적으로 미국이 개입하지 못한다는 걸 알고 나서 대만을 미국 군사 전문가 싱크탱크에 사십팔 시간 이내에 점령하면은 미국이 다시 와도 어렵다라는 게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이 부에서 이어지도록 하고, 제가 어떤 기준 매매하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보고 가시죠. 좋아요, 구독, 시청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부에서 뵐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어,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백 퍼센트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어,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구십구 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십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이십 년 삼월 일일 날 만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공칠 년 시월 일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십구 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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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어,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어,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어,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메모리에는 크게 이제, 아, 반도체는 크게 이제 메모리가 있고 시스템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유명한 거는 솔직히 메모리 반도체예요. 근데 시스템 반도체는 티에스엠씨인데 그래도 넘버 투가 누구냐면 삼성이에요. 근데 삼성 말고도 지금 시스템 반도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게 어디야? 하이닉스란 말이에요. 에스케이. 근데 만약에 대만을 침공한다 하면 얘네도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어요. 티에스엠씨도 일부는 비중이 작을 뿐이죠. 근데 걔네가 없어지면 이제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제 한국밖에 못 만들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중국이 솔직히 대만을 침공해도 반도체 하나도 못 건집니다. 왜냐면 작년에 이미 미국 텍사스랑 일부 지역에 반도체 공장을 다 지었어요. 그리고 핵심 인력들, 어, 대만이 중국에 넘어갔을 때를 대비해서 핵심 인력들은 이미 미국으로 넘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이것도 옛날에 설명드렸어요. 만약에 대만을 미국이 중국이 침공하면 그 티에스엠씨 공장 자동 폭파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한강에 있는 크레모어 구멍처럼, 아니 그 폭탄 구멍처럼 티에스엠씨는 폭파시킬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작년에 어, 폭파시키겠다 얘기를 했죠. 만약에 중국이 쳐들어온다고 하면 그 시스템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 대만 내부에도 이제 중국 간첩들이 많이 있죠. 붙어 먹는 애들이 있어요. 언어가 같으니까 걔네들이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그런 이슈면은 그냥 뭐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만 침공하면 그냥 이거 상한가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런 변수가 있으니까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현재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얼만큼 올라갈 수 있을까만 우리가 고민을 하면 돼요. 전고점은 현재 어디예요? 여기에요. 전고점은. 어, 죄송해요. 얘가 이상하게. 예. 전고점은 여기잖아요. 그죠? 전고점은 여기기 때문에, 근데 여기 이미 만 팔천삼백팔십 원을 언제 뚫었어요? 유월 이십삼일 날 이미 뚫었어요. 한번 뚫었기 때문에 얘는 전고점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한번 뚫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가 시도된다라고 하면은 다음 기준은 어디냐? 이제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만 사천 원. 이해되셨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장대 양봉이 여기를 거래량 어, 잡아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는 여기에 들어간 사람들은 사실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어디에서 많이 물렸을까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많이 물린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양봉이 띄어졌거든. 더 올라갈 것 같지 않아 눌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다음 저항대는 어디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자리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한번 뚫렸고 여기에 물린 사람들은 차익 실현했고 여기에서는 가랑비 옷 젖듯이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이미 한번 돌파를 시도해줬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대는 거의 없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쌓여있는 매물대는 이 가격대인데 이 가격대의 매물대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 팔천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가고 이만 사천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꺾일 가능성이 있고, 꺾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해 되셨죠? 그래서 결론, 결론으로 보자면 아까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땐 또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다 새롭네요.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우리는 목표가를 다시 수정해야 되겠죠? 어디로? 여기로. 이만 이천 원까지. 칠천 원이네요. 그럼 몇 프로 수익이에요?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네요. 예. 이만 이천 원까지 가요. 걱정하지 마시고, 왜냐면 거래량 동반됐잖아요. 매도 물량 없죠? 여기도 매도 물량 없어요. 예, 조금 일부 팔고 얘네들이 기존의 물량을 그대로 다 감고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멀리 보면은 여기 지금 상승 일 파잖아요, 이게. 그리고 나서 상승 이 파는 얘보다 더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점진적으로 가겠죠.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이쪽 관련해 가지고는 점점점 뭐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반도체주들이 그동안 빛을 많이 못 본 것도 있고 그러한 측면에서는 올라갈 가능성 크니까요. 만약에 제주반도체 내가 혼자 매매하는 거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제주반도체 사고 팔 때 문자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그 문자 보시고 어, 같이 사셨다가 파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흐름만 보고 따라가셔도 많은 공부가 되실 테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